네, 안녕하세요. 빌투군입니다. 이제 제가 은혜를 원수로 갚을 때가 왔어요. 이제 드릴맨님 이제 잡을 때가 됐어. 예, 예, 잘 가세요, 드릴맨님. 예, 예, 가자. 죽을 때가 되었다. 예, 예, 가시는 길 곱게 가시라고 예, 음악 틀어드렸습니다. 예, 예, 그만. 자, 하자. 떠러 떠러. 예, 참고로 이 캔 일곱 개. 에? 애매한가? 아니야, 여기서 이 스테이지에서 이 캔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 잘 잡아야 돼. 괜히 여기서 잘못하면 안 됩니다. 예. 예, 뭐 그래서 메토를 잡으면은 이제 뭐 이 캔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리포를 봤는데 해봤어요. 확률 낮아요. 예, 이 스테이지에서 하는 게 빨라요. 그냥 이 스테이지는 무조건 일단 이 캔이 하나 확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 죽어가지고 에디를 만나는 속도가 제일 빨라. 예, 이렇게 하고. 아, 이게 아닌데? 아이, 아이. 아, 브라이트, 엥? 왜 무기가 다 없지? 아이, 아! 아, 뭐야! 인김이 사악한 새끼들아. 꼭 한, 한 해에 한 번씩 예능 찍네, 이게. 어, 필요 없어. 꺼져. 응, 됐어요. 꼭 한 해에 한 번씩 예능을 찍게 돼. 얘는 근데 로보트가 무슨 뭐 가시에 찔리고 드릴에 찔리고 한 방에 주고 무슨 뭘로 만든 거야 얘는? 에? 얘는 뭘로 만든 거야? 재질이 뭐야? 그래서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어요? 아무리 봐도 강철이 아니야. 강철이 저런 거에 무너질 리가 없어. 아이, 플라스틱의 연금술사 같으니라고. 예. 이거 뭐야? 오! 대박! 어, 이거 존나 좋은 거 아니야? 개 좋은데 이거? 상상 이상으로 개 좋은 거였어. 예. 자, 이캔 내놔. 아, 예. 음, 필요 없고요. 아수 서치. 음, 보너스 필요 없어. 이캔 내놔. 아, 이캔 내놔 임마. 보너스는 필요가 없어. 음, 중간 보스 잡을 때는 링맨이 짱입니다. 예, 링맨을 이렇게 쳐박아 놓고 그냥 있으시면 돼요. 그냥 끝. 음, 이캔 노가다 좀 합시다. 예, 여기 이걸 깨고 나면 다시는 이캔 노가다를 할 수가 없을지도 몰라. 음, 뒤지자.
원래. 어, 이캔 내놔. 아, 왜 자꾸 보너스를 주니? 이캔 내놔. 아, 이캔 내놔. 쟤는 왜 방송에서만 저러지? 방송 끄고 할 때는 아주 착한 애인데 방송을 키면 나대 애가. 방송을 키면 이상, 이상해 애가. 카메라를 의식해. 아이씨, 왜 보너스만 주고. 에휴. 응. 자, 보너스. 자, 이캔 가자. 개새끼야. 오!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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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거 몰랐어. 오, 대박. 저 개가 해냈어. 세상에 개가 해냈어. 아유, 고마워라. 아, 내가 너의 깊은 뜻을 몰랐다. 아니, 그러면 여기 노가다가 더 편해지는 거 아니야? 무조건 두 개 입수하는 거 아니야? 역시 드릴맨님은 가시웠어. 저것도 뭐야? 괜찮아요. 네, 난 기회가 많은 사람이야. 오자. 호이! 오! 역시나. 아니, 순간 뭐가 보인 것 같은데? 아니, 이분은 퀸트. 퀸트니? 네, 제가 퀸트 게임도 했었습니다. 아, 여전히 약하구나, 너는. 넌 쓰레기야. 어. 으. 이걸 뭐 이렇게 쭉 가면은 뭐가 나온다 그래? 예. 아이, 모자라. 저, 저길 팠어야 되는데. 아이, 몰라, 그냥 해. 또 뭐야 얘는. 뒤져. 뭐야, 여기 이 스테이지 존나 쉬워. 개쉬움. 여기 제일 쉬운 스테이지였어. 예, 그럼 링맨으로 조져버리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 왜야, 왜 이렇게 세?
이분이 허를 치시네. 예, 지형이 바뀌었어. 어? 예, 이게 팔 피트라고? 뭐 이렇게 했으면 되지 뭐. 예. 은혜로운, 은혜로운 분이기 때문에 다이브 미사일. 오! 대박! 왠지 이걸, 이거 같더라, 약점이. 대각선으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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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캔은 무조건 두 개 얻을 수 있는 갓스테이지야, 이거. 예, 그러면 여기서 숨겨진 거 하나 얻어야 돼, 내가. 예. 육아 드릴. 이거 뭐야? 오, 드디어 해냈어. 근데 난 안 가. 드릴맨 중독자. 예, 이번에는, 예, 아야, 저, 저 루트로 가야지 편해. 예, 여기로 가야 편해져요. 예. 이런 갓스테이지를 만나. 드릴맨만 있으면 나 이 게임을 깰 수가 있어. 예. 근데 이제 와일리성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나와지는 걸로 아는데, 내 기억에? 아니, 나오면 처음부터 다시 하던가? 아닌데? 분명히 내가 알기로 처음, 어, 중간부터 다시 하던 걸로 아는데. 이야, 이, 이 캔 두 개가 확정이야. 이거는 거의 그, 그런 거죠. 스알이 확정인 거. 아이, 이제. 이 스테이지는 가시야. 야, 내놔. 네가 안 내놔도 돼. 나 이제 네가 필요 없단다. 얘. 나 이제 네가 필요 없어요, 그냥. 날목 스테이지. 이렇게 하고. 예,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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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방에. 한 방가, 아, 이 뭐야. 아, 얘, 얘 어려운데? 괜찮아, 이 캔이 있으니까. 나에겐 이 캔이 있어. 아야. 야, 지금 방어, 방어가 올라가서 그래. 응, 이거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응. 아이씨. 운빨 조만게임. 운빨. 아이! 쟤 왜 저러냐, 쟤. 제가 예능을 알아. 응, 뭐야. 오, 드릴! 라스 드릴! 예능. 얘네들이 왜 여기 있지? 정말 파이브에는 나, 아, 왜 이렇게 세, 애들. 와일드 스테이지 가면 이제 쟤들이 막 튀어나오나? 얘 또 뭐야? 얘 또 뭐야? 왜 나온데 쳐맞아? 응, 패턴을 한번 보고. 에잉? 아이, 뭐야 이게. 아, 세다. 어, 왜 여기부터야? 야, 왜 여기부터야? 아니, 왜 여기부터야? 아, 이 캔을 아, 괜히 아꼈어. 이 캔을 괜히 아꼈어. 아, 달려. 달려면. 얘를 타고 여, 여기로 빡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야 돼. 최대한 delay가 없어야 됩니다. 응. 그냥 가기만 하면 돼, 그냥. 요맨. 아, 이 새끼 또 싸워야 돼? 이 새끼는 중간 보스를 안 쳐주는 거야? 아이씨. 아, 중간 보스를 안 쳐주네? 얘 어떻게 죽일 방법이 없을까? 더스트맨. 한 방에 재활용을 시켜, 한 방에, 오! 한 방 재활용. 에? 좋았어, 예능.
아이, 이게 뜨리. 관통맨. 왜 이거밖에 안 차요? 뭐야, 왜 낮에 대수강. 에, 에, 링맨으로 가자. 아니다. 얘도 왠지 약점이 똑같을 것 같아. 드릴맨이랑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레이저. 어, 안 맞아. 아이씨. 드릴, 드릴. 뭐야 이거. 오, 대공도 커버해. 미친 갓기술. 아, 뭐야, 왜 이렇게 방어력이 높아 얘. 에? 얘 지금 피하는 거야? 어, 이게 약점인가 보다. 아이씨. 아야, 이캔. 아이. 아이, 뭐야. 아, 왜 이렇게 세? 가만히 있어봐. 파라, 아이. 아! 어, 뭐야, 환상이야? 너의 그 환상 부숴주겠어. 이건 또 뭐야? 이 록버스터만 가지고 어떻게 깨? 에? 아, 천재. 천재맨 와이어. 내가 좋은 건 다 나중에 먹는구나, 이제 보니까. 네, 이번 편은 날로 먹기 위해서 이 캔이 부족해 두 개를 써버렸어요. 하나 더 하자. 편집. 아니, 농담이 아니고 진짜 가시야 이거. 세 개 모인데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걸렸어. 네, 드디어 어, 드디어 코삭 박사와 음, 러시아의 과학기술과 싸운다 내가. 또 뭐야 왜? 또 뭐야 뭐 차지맨이야? 아, 이거 차지맨 스테이지다 이거. 아, 차지샷을 쓸 때가 아니야. 왠지 저기로 가면 길이 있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아니. 와이어 써보자. 오, 어, 이것도 가시였어. 아이, 근데 왜 이렇게 다루기가 힘드냐. 아무것도 없어. 근데 뭐가 이게 표지가 있는데, 아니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로 해.
오, 간무기. 오, 이거 진짜 갓인데? 오, 갓이었어. 이 게임 갓이 왜 이렇게 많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음악이. 응, 되게 미끄러워 여기. 막 헛바퀴를 돌아 록맨 발이. 그래서 뭐가 튀어나오는? 내가 속을 줄 아니? 뭐가 이렇게 막 튀어나오고 그럴 거지 이제. 오! 오, 갓! 아, 체력 좀 주세요. 체력. 야, 이 체력을 줘야지. 또 뭐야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되는 겁니까 난. 원래. 아, 이거 차지샷이지. 가자. 응? 야, 쟤 구한 거 맞아? 아, 구했네. 예, 죽으면 여기서 시작하겠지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이, 이런 러시 캐논. 예, 감사합니다. 누가 이 게임 어렵대. 예, 아니야, 난 이러면 죽어. 예. 사망 flag. 예, 예, 이거를 어, 이걸로 갈아버리래요. 예. 응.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앞으로 뭐 가시에 찔려도 안 죽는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예. 아니 이것은 뭐야? 갑자기 슈팅 게임이 그라디우스냐? 아예. 또 뭐야, 그라디우스인가봐 이거. 어, 뒤에서 나오면 어떡해. 아. 와, 이 게임 만든 사람 천재 아님? 별놈이, 별놈이 다 나오네. 록맨 나인인가에 나왔던 놈 아니야? 어! 아이고, 어! 어, 줄어드는가? 응. 하지만 전 슈팅 게임도 잘한다는 거예요. 나에게 사각은 없어. 아이씨, 뭐야. 괜찮아. 체력, 체력 만빵이야. 아이, 새끼 뭐야? 아, 아! 야, 얘 슈팅 스테이지라 이게 창도 안 열릴걸? 열리네? 괜히 불안해. 이건 또 뭐야? 이 새끼 뭐야?
예, 이 새끼 뭐야? 어, 하늘이 날 도우신다. 에? 에? 뭐야? 아, 깜짝이야, 이씨. 아, 놀래키고 있어, 이. 음, 일본 닌자 아마 연 타고 날아다니고 그러죠. 음, 그거, 응, 그런 걸 거야, 아마. 아이! 체력 좀 내놔! 어. 아, 탄막 슈팅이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씨. 아이씨, 뭐야, 이거. 아, 이, 응. 아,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아이, 뭐야? 가만히 있어봐. 또 뭐야? 예, 아마 예, 번쩍번쩍거리는 건 예, 화면에 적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 걸 거야. 아이씨. 어우. 뭐야, 이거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어, 양심이 있어. 예, 아마 원래 원작 코사크 스테이지에서 보스 약점은 이 링이었을 거야. 에? 에? 진짜 탄막 슈팅이잖아. 아예. 아이, 맞아가면서 하는, 아이. 에, 아이, 야, 야, 안 돼. 아이, 뭐야. 아, 뒤로 안 나가, 왜. 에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걸 하라고 나보고? 그만두면 어떻게 되는 거야, 설마. 예, 한번 시험 삼아서 그만둬보자. 예, 그만둔 건 좋은데 말이야. 보스 선택룸으로 안 가진다? 안 돼, 드릴맨. 예, 드릴맨하고 다시 갈 수가 없어. 안 돼, 이건 안 돼, 드릴맨. 안 돼, 다시는 드릴맨 스테이지로 갈 수가 없어. 드릴맨. 아, 드릴맨 하게 해줘, 이 새끼들아.
아, 이거 또 왜 이렇게 많이 달어? 또 뭐야, 벽이야 뭐야 저거. 몰라, 그냥 가. 이건 또 뭐야? 아이, 뭐야 이게. 아, 그냥 하자. 아, 참 별로 무게 다 나오네 여기. 저 또 어떻게 먹어? 아, 몰라, 그냥 가. 이 캔을 낭비하면 안 되겠어. 이제 드릴맨님은 이제 없기 때문에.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